특별 에피소드 같은 거 없어요? 요번에 영화 찍으면서 얘기들.
요번에 영화 하면서요. 그 제일 중요한 씬, 정민이 형이랑 저랑 면회실. 거기서 정민이 형이 처음 들어갈 때, 야, 우리의 이 기운을 관객들한테 고스란히 전달해주자. 근데 처음에 하는데 저는 좀 대본에 충실한 스타일이어서 처음에 지문이 이중구 정청을 죽일 듯이 노려본다. 처음부터 막 이러고 있었어요. 이 대사를 막 하고 하는데 대사인지는 안 나는데 컷! 했는데 오케이가 아닌 거예요. 제 마음도 그렇고 감독님도 그렇고. 세 번을 더 찍었는데 그래도 똑같은 거예요. 근데 정민이 형이 답답한지, 형아, 나 지금 무슨 호러 무비를 보는 것 같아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, 형이. 그래서 아, 형이 지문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서, 야, 그냥 네 마음대로 해요. 어? 어? 여태까지 뭐 그렇게 했는데. 어. 그 다음서부터 딱 레디 하는데 제가 이러고 웃고 있는 거예요. 너냐? 막 이런 식으로. 그러고서 딱 컷했는데 오케이 감독님 오케이 소리가, 아, 이건 정말 정말 오케이, 정말 오케이.
이번에는 경찰 쪽 애들이 아주 작정을 하고 움직인 것 같아. 너 혐의 입증도 자신 있다라는 거 아니겠냐?
그래.
뭐 그런 눈으로 쳐다보냐?
그래서 형한테 항상 고맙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, 아이 좀 그만해 이제. <laughs> 뭘 한 번 했으면 됐지 계속 고맙다 그래. 뭘 약간 그런 스타일 있잖아요. 오늘 또 방송 나가면 형 또 그럴 거야.
TV 보시면서
<laughs>
아이, 또 저기 나가서 또, 아이, 그만해.
그래서
아이, 저기 나가서 또 저래.
내 친구 덕분에 그것도 다 그게 그 물꼬가 된 거 아닙니까?
예. 그럼요.
걔 그 고마울 필요 없어. 내 친구 내가 다 알아서 할게. 그거는 내가 또 고맙다.
형도 그만하라고 그러고 있어요.
다음에 또 친구 만나가지고 정민이 만나서 그 친구 참 좋더라.
예.
내 좋게 또 얘기 다 해줄게요.
네.
예, 같은 반 출신이에요.
아니, 어제 통화했어요.
전화번호 몇 번인데?
몰라. <laughs> 연락 안 돼.
제가 가르쳐 드릴게요, 제가.
형 차단했대요.
동창인데 서로 존댓말써요.
학교 같이 다니는지도 여기 와서 하는 거 아닙니까? 같은 반인 것도.
아, 웃겨.